안녕하세요. Hoontamin의 훈입니다. 4차 산업 디지털 신기술 분야의 인재를 양성한다는 청년 취업사관학교를 제가 작년 가을에 알게 되면서 영등포 캠퍼스에 방문해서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두 번째 캠퍼스인 금천 캠퍼스가 오픈하기 전이었는데요. 불과 반년 사이에 금천 캠퍼스는 물론이고 지난 4월 29일에 마포 캠퍼스까지 개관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청년 취업사관학교의 새로운 모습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청년 취업사관학교가 가지고 있는 5가지 우수성과 경쟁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청년 취업사관학교를 소프트웨어 교육이 무료라는 타이틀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청년 취업사관학교는 앱, 웹, 사물인터넷, 로봇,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디지털 전환 등등 4차 산업의 신기술에 관련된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하고 적소에 공급하기 위해 서울특별시와 서울산업진흥원이 함께 조성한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주목한 청년취업사관학교의 차별성은 기업 맞춤형 과정에 있는데요. 서울 시내 ICT 및 소프트웨어 관련 분야의 약 400여 곳 기업으로부터 먼저 관련 인력에 대한 수요 조사를 받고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별로 각 교육 파트너로부터 커리큘럼을 먼저 받는 구조라고 합니다. 이 커리큘럼을 다시 각 기업의 검토를 요청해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인재 양성에 적합한 교육인지를 선제적으로 검토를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높은 경쟁률인데요. 작년 말에 개관한 2호 금천 캠퍼스의 경우에는 평균 경쟁률 약 5대 1을 기록하면서 청년 구직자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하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ICT 전공자들이 지원을 많이 할 거란 예상을 깨고 문과 출신자에게도 디지털 역량을 충분히 강화시키는 청년 취업사관학교만의 장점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제로 전공 여부나 해당 분야에 대한 어떤 경험보다는 자신의 적성이나 또 진로에 얼마나 적합한지, 그리고 또 개인적인 간절함과 열망, 의지가 얼마나 큰지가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교육생들의 수업에 대한 열정과 참여도가 높은 만큼 해당 분야에 대한 자신만의 탐색을 충분히 가지고 오신다면 높은 경쟁률 사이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기업 매칭 프로그램인데요. 특히 올해는 채용에 관심 있는 기업들을 대폭 그 풀을 늘려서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한 상시 기업 매칭은 물론이고 1대1 취업 지원, 그리고 현장 수요 기업의 과정 참여를 통해서 한층 강화된 취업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기업 매칭이 조기 취업으로도 또 이어지는데요. 실제로 금천 캠퍼스의 경우에는 디지털 전환 과정 운영 결과 수료생 중에 약 60% 정도가 조기 취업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창업을 꿈꾸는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1대1 창업 멘토링, 창업교육, 준비공간 지원, 이렇게 교육을 통해 쌓은 개발 역량을 활용해서 또 성공적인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도 하는데요. 지난 2021년 작년이죠. 교육을 받은 1기, 2기 수료생의 78%가 취업이나 창업에 성공하는 성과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캠퍼스의 개관 확대입니다. 지난 4월에 세 번째 캠퍼스인 마포 캠퍼스가 서울 창업허브에 오픈되었지만 또 올해 하반기에는 용산 그리고 또 강동 캠퍼스가 또 잇따라 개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올해는 총 5개 캠퍼스에서 1,500명의 4차 산업 현장형 인재가 배출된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교육의 기회는 더욱 확대되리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온라인 강의인데요. 청년 취업사관학교의 홈페이지에서는 교육생의 수준에 맞는 다양한 온라인 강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교육을 넘어 온라인 강의까지 다양한 수단이 또 확대됨으로써 이제 현장이 필요로 하는 적합한 인재 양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다시 뛰는 공정도시 서울이라는 슬로건 아래 서울시정 마스터플랜인 서울비전 2030을 발표한 바 있는데요. 네 가지 정책 지향 중 하나인 계층 이동 사다리 복원, 그 중에 또 일자리 사다리 복원 프로젝트 중 하나가 바로 이 청년 취업 사관학교입니다. 2019년 기준으로 서울에서만 소프트웨어 관련 인재가 2,400여 명 정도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만약 교육생이 외부 기관에서 교육을 받을 경우에는 연간 약 2천만 원가량의 교육비가 든다고 하니까 우수한 인력 양성이 쉽지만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서울시가 서울산업진흥원과 함께 4차 산업에 필요한 신기술들을 교육하고 취업과 창업을 위한 인재를 훌륭하게 양성하는 이 청년 취업 사관학교를 통해 기업과 인재 간의 일자리 미스매칭을 해소하고 나아가 청년 고용 확대에도 큰 역할을 할 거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취업과 창업을 열망하는 20대, 30대 청년 구직자 여러분이시라면 이번에 청년 취업사관학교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훈타민의 훈이었습니다.